안녕하세요, Sung Cheol Bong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데 운동 가기 싫어서 온갖 핑계를 만들기 좋은 날이죠. 보통 맑은 날을 좋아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 좋은 날이라 하면 흐리고 비 오는 날입니다. 또 제가 가는 공원에 있는 체단실은 천장이 있어서 비가 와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날 운동하는 게 사람도 없고 낭만이랄까요? 평소 운동 같이 하는 형, 동생들이 있는데 다들 의지가 강해서인지 미친놈들인지 우산 쓰고 달려와 공원에 다 모였더라고요. 끼리끼리는 사이언스인가 봅니다. 지금 비 온다고 운동 쉬려고 하면 바로 떡두꺼비들이 데리러 갈 겁니다. 제일 먼저 풀업 150개를 2인 1조로 완수해 줬습니다. 운동은 짧고 굵게 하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이죠. 다들 턱걸이 괴물들이라 상향 평준화가 돼서 요즘 저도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 다음 chin-up 50개 정도로 깔끔하게 턱걸이를 마무리하고 깔끔한 포징까지 완벽하게 해줍니다. 4명 다 등미세기 때문에 다들 등 운동에 진심입니다. 곧바로 lat pulldown으로 넘어가 고중량 저세트를 진행해 주었습니다. 운동을 다같이 하면 좋은 점은 한 개 할 거 두 개 하고 두 개 할 거 세 개 더 하는 게 가장 큽니다. 보조해주는 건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표정 보면 아시겠죠? 등에 너비를 조졌으니 시티드 로우로 넘어가 두께를 먹여줍니다. 비오는 풍경 보면서 운동, 정말 낭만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죄송합니다. 갑자기 한 친구가 트리플 악셀을 하려고 뛰어나갑니다. 저도 꼴 받아서 바로 나갔습니다. 확실히 끼리끼리는 사이언스네요. 다음은 어깨 숄더 프레스입니다. 이 공원은 어르신들이 많이 이용한다고 해서 중량이 어르신용은 아니더라고요. 저희가 불과 두세 달 전에는 중량을 맨 밑에 꽂고 5개도 힘들어했는데 그래도 이제는 모두 10개 이상을 쳐버리네요. 묻힌 남자들. 바로 마무리로 푸시업까지 해줍니다. 맞아요. 낭만과 정신 나감 사이로 외줄타기 진행 중입니다. 근데 사람이 많아 외줄이 끊어져 정신 나감으로 떨어져 버렸네요. 옷 벗고 아쉬운 김에 어설픈 포징이나 받으십시오. 사실 신고 들어올까봐 노심초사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비가 오메도 다같이 운동을 끝내서 정말 좋았습니다. 비가 와서 운동은 포기하자는 분위기 속에 근데 기구실은 천장이 있는데? 라는 저의 물음에 또 오늘을 만들어냈습니다. 생각의 전환 1초가 그날 하루를 결정짓는 것 같습니다. 모두 득근하세요.